롯데호텔 부산은 여행의 목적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육백오십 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의 중심지에 자리 잡고 있어 동백섬, 광안대교, 해운대, 국제시장 등 부산 중심지들로부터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동백섬에 왔어요. 동백꽃이 필 때 섬 전체를 붉게 물들여 동백섬이라고 하였습니다. 동백섬에서는 최치원의 해운대 석각, 황옥공주 전설이 깃든 인어상 등도 볼 수 있습니다.
동백섬이에요. 음, 동백섬에 한여름이네요. 너무너무 뜨거워요. 안녕, 반가워. 음, 최치원의 해운정이에요. 최치원의 호가 해운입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 신라가 남긴 유훈, 오늘을 잊게 하니 아스라이 이어나갈 이 누대가 길지되리. 그 핏줄 강물이 되어 또다시 세세로세. 최치원 선생님의 비석으로 가볼게요. 가보자. 동상도 보고. 동백꽃이 피는 봄이 오면 꼭 와야겠어요. 여기는 고운 최치원 선생 해운대 유적비예요. 음, 최치원 선생님도 자연을 사랑하셨나봐. 이렇게 아름다운 동백섬을 딱 알아보고 이곳에서 생활을 하셨으니까. 소나무 있어요. 소나무가 있어요. 음, 소나무 그늘도 예뻐요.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부산항의 갈매기만 슬피 우네. 이 구절이 가장 널리 알려져 있으며 부산항과 동백섬을 배경으로 이별의 아픔과 그리움을 담고 있습니다.
우와, 바다다. 엄마! 엄마! <laughs> 혹사 속았수다에서 그렇게 했다고.
폭삭 속았수다에서 어린 애순이가 바다를 보면서 엄마라고 하는데 어린 애순이가 바다를 향해 엄마라고 부르는 대사 한마디에 가슴 찡한 울림을 선사하였습니다. 신라말의 대학자였던 고운 최치원 선생이 선생의 자아이기도 한 해운을 암석에 해운대란 세 글자로 음각하였다고 전해지는데 석각이 최치원 선생의 자필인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최치원 선생님이 저곳에 해운대라고 새겼다고 합니다.
다만 해운대라는 지명은 최치원 선생님의 자인 해운에서 유래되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아름다운 해운대가 보이네요.
동백섬 주위로 조성된 산책로를 따라 바다와 숲이 만드는 절경과 함께 멀리 해운대, 광안대교, 오류골, 달맞이고개 등을 보면서 거닐 수 있습니다.
바람 따라 길 따라 바다를 바라보며 거닐고 있어요. 열매가 되게 커. 그치? 따뜻하고 언제 열매가 동백섬에
삼국유사 가락국기를 보면 금관가야의 시조 김수로왕이 인도 아유티국의 공주로 알려진 허황옥과 혼례를 올렸다고 합니다. 김해 김씨의 시조인 수로왕과 황옥공주 사이에서 난 열 명의 아들 중 둘째와 셋째가 어머니 허황옥의 성을
갈매기가 너무 많네요. 우와, 그치? 저 돌 조화가 대단하다. 저게 빙 도는 바다와 이 사람, 사람과 수급, 수급, 수국꽃이 수국. 수국꽃이 너무 예쁘다. 이게 위에도 그거 같아. 그 작품처럼 꽃 하나하나가 모여서 그 꽃이 된 거야. 수국꽃이에요. 그거 같다. 작품 같다. 그치? 수국꽃 하나하나가 모여서 수국, 한 수국꽃 송이를 이뤘어요.
청사포는 해운대 시가지에서 달맞이고개 너머 해안가에 있어 고적한 풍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관광열차 해운대 해변열차가 개통하면서 청사포에 청사포 정거장이 생겼습니다.
이 해변 열차를 타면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할 수 있어요. 그냥 바다만 봐도, 바다만 봐도 참 좋네요. 바다 내음이 너무 좋아요. 큰 물고기 하나 잡아보겠어요. 청사포.
청사포 지명의 유래는 전설에 나오는 푸른뱀이었으나 시간이 지나 청사포의 청사가 푸른뱀에서 푸른 모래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고 최백호의 청사포 노래 가사에서도 푸른 모래라는 구절이 있습니다.